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윤이월 이십사일, 일지는 임인일이라고 해서 호랑이 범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천구백칠십팔 년 세종문화회관이 개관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목란 구일의 선객채실이라 이 말씀은 목란이라는 신선의 열매를 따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망문상가의 조객임신이라 상가에 상문을 가지 말아야지, 다녀왔다 가는 괜히 내 몸에 해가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동방유해요. 막행동방에 동쪽으로 액운이 있으니 동쪽 방향은 금하여야 한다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혹시나 문상을 갈 일이 있다면 꼭 피하시고 동쪽 방향도 금하셔야 잘 넘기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추국 육소요 항신불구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국화가 우스려하니 항상 그 마음이 오래가지 않더라는 말씀입니다. 출이 유매요 수이 물실이라 외출하면 후회와 깨달음이 있으니 물건을 잃어버리지 않게 잘 지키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동원춘도에 봉시화벌이라 동산에 피어난 꽃이 그때에 맞춰 만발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실물수가 있으니 외출 시 주의하시면 되는 평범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신경 쓰셔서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상의 숭덕의 이건 대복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니까 의와 덕을 높인다면 큰 복을 가지는 방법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재수왕의여 병재북당이라 재물은 왕성하나 병이 북당에 있더라는 말씀입니다. 재물 입수여 인이 내하라 재물은 손에 들어오나 사람이 떠나려 하니 좋은 것과 안 좋은 것 같이 일어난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재복은 뒤따르는데 병치레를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곁에서 멀어질 수도 있을지 모르는 이 점 미리 알아두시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관포심정이여 일생분금이라 했습니다. 중마고우의 정이 그 깊은 일생 동안 금을 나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양무 등과의 반유처우로 혹시 큰 시험에 들 수도 있는데 통과하지 못한다면 반대로 부인에게 근심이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모사분리여 물못하영이라 이렇게 해볼까 아니 또 저렇게 할까 생각해보지만 힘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친구와 의를 다질 수 있는 그런 날인데 하는 일에 있어서는 진척이 없는 그런 하루가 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네, 다음은 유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보대천이 왕측 유경이라 이 말의 뜻은 다름이 아니라 큰 강을 건넜더니 공이 뒤따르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귀인 제동에 조아부하라, 귀인은 동쪽에 있어 나를 붙잡고 도와주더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외방에 원행득이라 이익과 재복은 외방으로부터 있으니 멀리 떠나보면 따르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누군가 도와주는 사람도 있겠고 복도 따른다니 어디 외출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은 날이 되실 듯합니다. 시국이 좋지 않은 게 좀 문제이긴 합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천무지여 요란세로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늘을 헤치고 땅을 춤추니 세상이 요란스럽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명리부진의 구설분분이라 명리는 떨어지고 구설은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남방육일에 의행남방이라 남쪽 방향이 최길하다니 간다면 남쪽으로 향해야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구설이 있으니 조심하시는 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남쪽에 길한 운수가 기다린다니 좋기도 또한 나쁘기도 한 평범한 날 보내시게 되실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봉정단이여 기린 하도라 이 이야기는 봉이 상서롭게 날아, 날고 기린이 거닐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백사수심의 슬하유영이라 여러 가지 일들은 순조롭고 슬하의 영화가 깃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금일지수는 무사지이라 오늘은 새로운 일을 도모함에 있어 좋은 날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운이 아주 좋은 하루입니다. 일도 순조롭게 되니 새로운 것을 도모해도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형산지석의 옥수정잠이라 했습니다. 형산이 도를 쪼아서 옥구슬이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사장진취의 종획 내리라 일이 장차 진취되어 나아가니 마침내는 그 빛을 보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작석견하여 절대지공이라 돌을 쳐서 불을 만들었으니 높이 그 공이 높은 공이 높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도 풀려나가는 날이고 그 공도 인정받는 날이니 기쁘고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인 친지요 악인 원지라 이 말을 살펴보자면 결국 착한 사람과는 친해야 되고 악한 못된 사람과는 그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조천 고묘요 봉우직역이라 가뭄에 마른 싹이 하늘에서 비를 뿌려주어 이는 마치 친한 친구를 만남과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막환신고요 길은 점화라 고생하고 힘든 날을 탄식하였는데 이제는 그 복이 생겨서 그럴 필요가 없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무난하고 평범한 날이 되는 가운데 복이 역시 또한 증가하겠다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거지진 이기여 남지가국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발꿈치를 들고 날개를 펼치니 남쪽으로 아름다운 나라가 기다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전화위복의 사사길리라 화가 도리어 복이 되어 돌아왔으니 일들의 그 이익이 생겨나겠더라는 뜻입니다. 흉반이 유길의 백사순성이라 흉함도 길하게 바뀌겠다니 순조롭게 이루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안 좋은 게 많아 보여도 모두 다 좋은 쪽으로 흘러가겠다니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성송하게 불지춘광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외로운 나무에 홀로 있는 학이 봄빛을 알지 못하더란 그런 뜻입니다. 사고무친의 득좌 장탄이라 사고에 친함이 없으니 홀로 길게 탄식하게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야몽산란의 심증불떡이라 밤꿈이 심란하더니 마음이 맑지 못하고 어지럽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좀 쓸쓸하고 마음이 좀 심란한 하루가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다시 잘 추스리도록 노력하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묵은포슬이여 묘제기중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검은 거를 안고 춤을 추니 그 신묘함이 그 가운데 있더라는 뜻입니다. 재수 속일이요 가치부명이라, 재수가 작게나마 길하니 그 이익이 따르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양무흰재요 반위재양이라, 만약 횡재를 이루지 못한다면 그 반대로 왜군이 낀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고 마음이 편한데 횡재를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 반대라니 결과가 좋을지 나쁠지 알 수 없는 그런 좀 야릇한 하루가 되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월 십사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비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너무 심각하니 비가 내려 다 씻겨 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기도 유행이라니 항상 마스크 잘 쓰셔서 호흡기 질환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 가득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